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번 꽃피는 산골에 이어 또 비닐하우스에서 고기를 굽는다는 바베큐 집이 있어 방문해 보았습니다. 도림주공 이 단지 아파트 근처라고 보셔도 되고요. 오봉산 등산로 초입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들이킬 곳, 솔마로 참나무 장작구이입니다. 앞에는 넓은 잔디마당도 있었고 오봉산 아래에 있어 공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이 공터가 주차 공간이고요. 보이시는 저 부분이 야외 식사 공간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야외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약 스무 개 정도의 테이블로 실내에서도 식사가 가능했습니다. 야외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 공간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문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비닐하우스 형식으로 된 야외 공간이 나옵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바닥은 흙이나 돌이 아닌 매트 같은 걸로 깔려 있었고요. 십여 개의 스탠 테이블과 플라스틱 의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대형 선풍기들도 있었고 사이드는 다 뚫려 있어 답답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창정행님도 소주 한잔 하고 간 곳인가 봅니다. 메뉴판입니다. 조리의 특성상 세트 메뉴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세트마다 양과 구성이 달랐습니다. 삼겹, 오리, LA갈비, 모듬 소세지였는데 저희는 두 명이서 방문하여 세트 오 번으로 주문했습니다. 추가 주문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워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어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이동해 보았습니다. 고기들이 숙성되고 있는 숙성고라고 합니다. 주문과 동시에 숙성고에서 고기를 꺼내어 대형 화로로 이동을 해서 초벌을 하는 방식입니다. 잠시 보고 오시죠.
구경하고 오는 사이 기본 세팅이 되었습니다. 기본 찬입니다. 고기와 곁들이기 좋은 양념에 버무린 채소들이고요. 점심 메뉴도 있는 곳이라 깔끔하고 다양한 편이었습니다. 여긴 소주 냉장고가 따로 있었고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소주들이 어찌나 시원하든지 얼기 직전이었는데 참 좋았습니다. 오늘도 공복 일잔 들어갑니다. 구워지고 훈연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 기본 찬부터 먹게 되었습니다. 어, 부추전이라고 하는데 부추를 갈아서 넣은 건지 씹히지는 않았지만 한잔하기 괜찮았습니다. 이건 방아잎과 콩나물로 무친 듯 했습니다. 세트 오 번 나왔습니다. 생삼겹 사백 그램, 훈제오리 삼백 그램입니다. 훈연한 향이 올라오는데 그 향이 이곳과 잘 어울렸습니다. 조금만 더 구워보겠습니다. 음. 훈제오리도 마찬가지로 훈연된 향이 좋았고요. 부드럽고 껍질 부분은 쫀득하니 좋았습니다.
LA 갈비도 맛있다고 맛보기로 몇 개 주셨는데 아, 추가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양념도 세지 않고 적당히 잘 배어 있었고 부드러워서 아이들도 먹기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평소 채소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저렇게 한 쌈 싸게 만드는 매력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빗소리와 풀벌레 소리가 오늘도 한 잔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된장찌개에 나왔습니다. 고기 드시는 분들은 이천 원에 드실 수 있고요. 호박, 양파, 두부도 적당히 들어가 있었고 공깃밥을 부르는 된장은 아니었습니다. 솔마로 참나무 장작구이 정리해보겠습니다. 논현동 꽃피는 산골 이후 그런 분위기의 식당을 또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비슷한 곳을 찾은 것 같아 우선 좋았고요. 별도의 숙성고에서 숙성을 거친 고기들은 초벌이 되어 나와 저희가 굽는 시간이 줄어 편한 부분도 좀 있었고 기름기도 한번 쫙 빠져나와 담백했던 점도 좋았습니다. 어, 오리고기는 집에서 드시는 훈제 오리에 숯향이 좀 더 배이고 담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보기로 주신 LA갈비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 방문 시에는 여러 명이 방문하여 소세지와 LA갈비까지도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비닐하우스지만 사이드 부분이 뚫려 있어 답답하지도 않고 개방감이 있어 좋았고요. 주위에는 산과 밭이라 가까운 곳에서 교외로 나와서 먹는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모여 자연을 벗삼아 식사나 한잔하기 좋은 솔마로 참나무 장작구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애정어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